Panamera_TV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이백사십육 일차 SPLG 이십일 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파이더 포트폴리오 에스앤피 오백 ETF SPLG. 네, 오늘은 SPLG ETF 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소음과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책 사놓고 아직 일, 조금 읽다가 말았는데요. 요 내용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리처드 번스타인이라는 분이 썼는데요. 소음의 바다 주식시장에서 알짜 정보만 걸러내는 법. 어, 그래서 이제 왜 닷컴 버블은 당시 수많은 파산자를 양산했는가를 좀 고민해 봐야 됩니다. 어, 엄청 돈 많이 벌었거든요. 사람들 주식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와장창 주저앉으면서 개미들은 다 피해를 봤어요. 물론 기관들도 파산했죠. 그리고 이 세상에 나한테만 주는 비밀 정보는 없어요. 이렇게 실수를 반복하는 사람의 심리를 공부해야 되고요. 당장 경제티비부터 꺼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당장 유튜브부터 꺼라가 정답일 것 같아요. 그 리처드 번스타인 이제 제가 기회가 되면 조금 마-, 나머지 다 읽고 말씀드릴 거고요. 당신의 포트폴리오의 고요와 평화를 찾아줄 것이다. 결국, 어, 우리가 지금 이제 좋은 소식, 나쁜 소식에 일희일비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되게 감정 소모가 심해요. 막 하늘이 막 무너질 것 같기도 하고, 막 만에 들뜨기도 하고, 요즘은 테슬라가 천 달러 간다고 해서 막 사람들이 열광하잖아요. 비트코인도 그렇고. 기업의 본질 가치에 집중한다면 약간은 비이성적이지 않은, 비이성적인 과열이 아닐까 저는 조금 조심스럽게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럴 때일수록 어, 유튜브 끄고 소음과 투자, 이제 소음을 끄고 한번 투자의 원칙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저는 이백 일까지 켄쇼 식스라고 해서 켄쇼 연관된 ETF 여섯 가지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백 일까지 캄프 총 삼백 주를 갖고 있습니다. 나머지 주식들은 백오십 주 전후로 갖고 있고요. 그래서 켄쇼 식스를 꾸준히 한 주씩 모아오다가 지금은 갖고 가만히 있습니다. 그 다음은 디아이에이를 백 주 모았고요. 그 다음은 에스피엘지를 한 주씩 모으고 있습니다. 어, 에스피엘지도 이상해요. 왜냐하면 지금 계속 올라요. 오십삼 점 삼팔 불. 손익단가는 오십일 점 팔공 불, 잔고는 이십 주. 다섯 시에 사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좀 올랐어요.
어, 물론 이게 언제까지 랠리를 할지 모르겠지만 어, 지금 같은 시기에는 크게 욕심내지 말고 정기적으로 적립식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매일매일 매수하는 것도 크, 어, 크게 권유드리기는 어렵고요. 뭐 월급날 어, 일정 금액 적금하듯이 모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SPLG 한 주씩 꾸준히 천 주까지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월 이십육일 언젠가 한 번은 모든 것과 화해해야 합니다. 자신의 상처와 화해하지 않고는, 않고서는 흉터를 지울 수 없습니다. 자신의 상처와 화해하지 않고서는. 인간의 과제는 상처를 진주로 바꾸는 것입니다. 안젤름 그린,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